안녕하세요. 김진호 목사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시월 십삼 일 오늘 수요일인데요. 함께 나눌 큐티 본문은 출애굽기 삼십 장 십칠 절부터 삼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처소인 성막은 성막으로 들어서면 성막뜰에 번제단이 놓여 있습니다. 그리고 번제단을 지나 회막으로 들어가는데 회막은 성소와 지성소로 이루어져 있어요. 번제단에 제물을 잡아 죽이고 그리고 그 죄를 전가받은 제물이 죽음으로 죄 씻음을 경험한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제 회막 안으로 들어가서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 일을 제사장이 대신 해주는 거예요. 여러분, 번제단이 죄를 전가받은 짐승이 죽임을 당하는 곳이라고 한다면, 그래서 죄인이 죄 씻음을 받는 곳이라고 한다면 그 번제단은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합니다. 우리는 죄인인데 예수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심으로 인해서 죄 씻음을 받았고 하나님 앞으로 회막 안으로 들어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번제단을 지나 회막으로 들어갈 때에는 그 중간에 물두멍이 있었습니다. 제사장은 물두멍에서 손과 발을 깨끗이 씻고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 회막 안으로 들어가야 했던 것입니다. 죄 씻음을 받은 하나님의 백성이 물두멍에서 깨끗하게 손과 발을 씻는 가운데 자신을 돌아보고 점검한 이후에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야 했던 것이죠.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는 이와 같이 늘 돌아보고 점검하며 겸손하게 엎드리는 모습이 필요하다는 것을 우리 물두멍을 통해서 다시 한번 도전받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은 하나님 백성이 되었습니다. 그런 우리에게 주어진 것이 영원한 생명이고 천국의 삶인 거죠. 그러나 우리는 이 땅에 살아갈 때에 늘 하나님 자녀로서 나는 어떤 삶을 살고 있는가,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점검하는 모습을 가지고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늘 물두멍 앞에서 나의 손과 발을 깨끗이 씻는 가운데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삶을 다시 한번 다짐하고 또 그렇게 살아가는 모습이 우리 가운데 요구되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 앞에서 물두멍에서 손과 발을 씻는 그런 모습을 가지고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매 순간 성령께서 주시는 도전들에 민감하게 반응하면서 말씀에 비추어 볼 때 바른 삶을 살고 있는가를 늘 점검하고 그렇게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